여기 송세고이가 어떤 새끼야? 내 뒤에서 보니까 세 놈들이 들어와. 두 놈들이 나 옆에 딱 겨드랑이 양 옆에 딱 붙잡고 나를 바짝 치켜 들더라고요. 한 놈은 내 눈을 가립니다. 그 안대 같은 걸로요. 나 혼자 이제 번쩍 들려서 가보니까 사방이 콘크리트 벽이고 철문이 있는데 머리를 작게 깔 그 군인 아이들이란 말이에요. 그게 그 이제 그 감시를 하고 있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한 3일 동안은 아무것도 안 줍니다. 그렇게 지금 나흘째 되는 날 세 놈이 들어오더라고요. 제일 좋은 방법은 소송 취하고 나가는 것이 제일 좋다. 간단하게 그 얘기뿐이라는 얘기예요. 소송 취하해라. 너희들이 어떤 집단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일을 밥 먹듯이 그렇게 해서 되겠느냐. 너희들이 그만둬야 된다. 있을 수 없다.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다. 그래 안 되니까 방을 옮깁디다. 나를 이제 딴 데로. 거기 가니까 <clears throat> 나무 의자에 딱 앉히더니만 그 나무 의자에 가니까 손을 묶을 수 있도록 발은 발대로 그리고 이쑤시개를 꺼내요. 손도 밑 찌른 놈이 따로 있고 라이트를 딱 비춰놓으니까 그 앞에서 얘기하는 놈, 질문하는 놈이 따로 있는데 그 찔림을 당하는 순간은 정신없습니다. 그 통증을 말로 표현도 못하고. 그 다음에는 이거 요거에도 그런 흉기로 돌변할 수가 없어요.
또라이가 153 있네. <laughs>
이게 묶어놓고 여기다 집어넣고요. 이거 돌리면
껍질 다 벗겨졌어.
그 고통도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고 똥 오줌을 이렇게 안 지치게 다 쌉니다. 마지막 그래 네가 버티는지 우리가 포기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하고서 이제 전기 물고문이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손, 발 묶인 채 도라무통 같은데 거길 들어가서 앉으면 물이, 아니, 무릎이 저쪽 있다고 그러다고 여기까지 물이 찹니다.
담궈? 쪼글려 들어가지. 응. 죽일 놈들 참.
그런데 위에다 뭐 뚜껑을 덮어요. 그런데 어느 순간 큰 바위가 와서 나를 그냥 팍 누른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는 숨을 못 쉬고 답답하다 그대로 기절해버려요. 그 고문이 아마 오전 오후로 한 번씩 한 열흘 가까이 진행됐을 겁니다. 도저히 살아날 길도 없고 이게 마지막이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아, 처남자도 조졌던 그놈 새끼들이 바로 이거였구나.